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기 원리로 푸는 영작, 원리로 푸는 영어의 저자 KangSam, 강석원입니다. 본명은. 예. 오늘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동명사하고 동부사하고, 아, 저기 동명사하고 동형사하고 동사 원형에 ing 붙은 점에서 같습니다. 그래서 양자를 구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양자를 비교한 것이죠. 지난번에 공통점은 봤었고요. 이번엔 차이점입니다. 차이점은 이게 동형사하고 형용, 동형사가 형용사죠. 동명사는 명사니까 결국은 형용사와 명사의 차이지요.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제 특히 특별한 게 있습니다. 동작이냐 상태냐, 용도냐 목적이냐. 그래서 여기 동자 동자 공통이니까요. 형동상, 명용목 하는데 이제 명용목 발음하기 어렵죠. 그래서 이거 동명사니까 gerund, gerund니까 지, 형, 형동상, 지용목 이렇게 외우세요. 뭐라고요? 형동상, 지용목. 즉 형은 동형사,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고 지는 gerund, 지는 gerund, 동명사지요. 용도 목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의미상의 주어가 있고 없고 차이가 있습니다. 동형사는 의미상 주어가 없어요. 왜냐하면 수식을 받는 말이 바로 의미상의 주어이기 때문에. 그러나 동명사는 의미상의 주어가 있었죠. 소유격의 원칙이고 나머지, 나머지, <clears throat> 나머지 다 됐었죠. 예. 기능은 어때요? 형용사 기능이고 명사 기능이고, 악센트가 명사에 있고 동명사에 있고 각각 명사에 있는 편이죠. 그 다음에 수동형 완료형이 없어요. 이게 아주 중요한 차이입니다. 동형사에는 수동형 완료형이 없다. 동명사는 있다. 이런 차이가 있고요. 과거분사형이 또 물론 없지요. 동명사에는. 네, 이런 차이가 있는데 이것이 뒤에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이제 그 예문을 보면요. 예문을 보시면 아, that is a dancing room. 그러면 어때요? 이제 무도장이라는 뜻이니까 용도를 말하죠. 용도를. 그러니까 동명사입니다. 그래서 악센트는 여기 되겠습니다. Dancing room. 이렇게. Who is the girl dancing in the room? 그 방에서 춤추는 소녀는 누구냐? 그때는 어때요? 춤춘다는 동작을 나타내기 때문에 동형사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재밌, <clears throat> 재밌는 문장은 요겁니다. Copyright. 이게 저작권이라는 뜻입니다. 저작권.
Can be had, can be had 수동태이죠. 예, 소유될 수 있다. In the fact, 전명구죠. 뭐뭐라는 사실에서. 그런데 돼요? Of로 시작된 전명구가 바로 앞에 명사나 대명사가 있으면 그걸 수식하는 형용사구라고 그랬죠. 예, 여기서도 또 of 이하가 팩트를 꾸미는 형용사구입니다. 그런데 of라는 전치사, 전치사는 반드시 사 번 공식에 의해서 명사가 나와야죠. 그 명사가 어떤 것인가요? A person이 맞겠죠? 예. 그때 having been은 이게 뭘까요? having been. 자, 우리 지금 ing 붙은 게 몇 가지 있었던가요? ing 붙은 게 첫째로 진행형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 진행형. 두 번째 동, 두 번째 동형사가 있었고요. 세 번째 동부사가 있고, 네 번째 동명사가 있고, 다섯 번째 verbal noun이라는 게 있었죠. 우리 이거 지난번에 나왔었죠. 그때 요령인가에서. 자, 그러면 이 다섯 가지 질문 십이었죠. 이 가운데서 자, 첫째로 진행이니까요. 진행이라는 것은 앞에 비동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be가 있긴 있지만 이 be는 수동태의 be지 진행형의 be가 아니지요. 예. 동형사 어떨까요? 동형사로서 이것이 어때요? 앞에 있는 person을 꾸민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앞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동형사는 완료형 수동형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중요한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동형사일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것이 동형사도 아니다. 동부사 아직 안 배웠고, 동명사는 어때요? 동명사. 자, 이 문장에서 동명사로 보면은 이게 지금 어떻게 동명사는 완료, 완료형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이거 동명사 외에 달리 볼 방법이 없어요. 동명사는 것은 뭔가 동사를 명사로 쓰는 것이다. 이 가운데 뭘까요? 주어 나와 있죠. 즉, 동명사, 동명사는 여기서 어때요? of라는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동명사의 목적이라면 이때 person은 뭘까요? person 뭐라고요? 크게 말씀해 보세요. 아는 분 말씀해 보세요. 그렇습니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지요. 맞습니다. 이게 무슨 격일까요? 공통격이죠. 동명사의 having been 혹은 having died라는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공통격으로서 의미상의 주어다. 자, 그러면 이거 해석을 해봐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자, verbal noun은 어때요? 동명사가 안, 동명사면 버, 그런데 verbal noun은요, 두 개 비슷한데 verbal noun은 완료형이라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동명사가 맞습니다. 그리고 의미상의 주어인 것이고요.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 앞에 문장을 해석을 해보죠. 자, 이 문장 해석. 자, 저 해석 순서는 뭐였습니까? 우리 아다시피 주어가 일 번이죠. 일 번. 이 항상 앞으로는 이 윗줄 위에다가 이 위에 쓴 한문으로 쓴 일, 이, 삼, 사는 큰 순서고 아래다 쓴 아라비아 숫자 일, 이, 삼, 사는 그건 진짜 작은 어, 자세히 본 해석 순서입니다. 이게 일 번이고요. 이게 동사니까 마지막이겠죠. In the fact는 이게 전명구죠. 예. 그 다음 어때요? Of a person 이하가 또 전명구죠. 이하 전부가 전명구죠. 그래서 어때요? 그것이 앞에 팩트를 꾸미, 팩트를 꾸미는 형용사구이기 때문에 이게 이 번이 되겠죠. 그러면 어때요? 이것이 삼 번이 되고 이게 사 번이 되겠죠. 마지막이니까. 그 자세히 설명해 보세요. 주어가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을 해야 하는데 이 번이 어때요? 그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있죠. 이게 이 번이 되겠죠. 삼 번이 어때요? 이게 동사가 마지막이니까. or가 사 번, 어때요? 등위 접속사로 연결되면 계속적으로 같이 순서적으로 해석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오 번, 육 번이 어때요? Of. 칠 번이 the fact, 팔 번이 어때요? 속에서, 마지막에 구 번이 본동사. 이런 순이죠. 그런데 어때요? 우리 지난번에 기억나시죠? Of로, of로, of로 <clears throat> 시작된 전명구. 그러니까 여기서 같으면 어때요? 예. 여기서 저작권이라고 하는 것은, 저작권은 어떤 사람이 태어났거나, 이게 완료형이라는 한 동작 앞서잖아요. 태어났거나 죽었다는 어때요? 것의 사실 속에서, 예, 죽었다는 것의, 예, 여기서 예, 죽었다는, 태어났거나 죽었다는 것의 사실 속에서, 것이 뭔가 왜 것이 붙였습니까? 동명사니까. 이게 having이 동명사니까. a는 뭐예요? A는 of를 해석한 것이죠. 이 of를, 이 of를. 예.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이걸 꾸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죽었다는 것을 이게 형용사구이기 때문에 죽었다는 것을 사실 하지 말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것을 빼버리고 바로 죽었다는 사실 속에서 이거 빼버리고, 왜? 어차피 형용사구니까 그렇게 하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어때요? 여기서도 해석하면 어때요? 저작권은 한 사람이 태어났거나 죽었다는 사실 속에서 소유될 수 있다. 무슨 말입니까? 저작권은 상속된다. 이런 얘기죠. 예. 이거 지금 우리가 해석했습니다. 예, 다시 한번 해석하면 어때요? 저작권은 어떤 사람이 태어났거나 죽었다는 사실 속에서, 사실에서 소유될 수 있다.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동형사를 마쳤고요. 이제 우리 동부사 들어갑니다.